안녕하세요, 차웅 팀장입니다. 오늘은 현대 고양 모터 스튜디오에 방문을 했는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팰리세이드를 이곳에서 촬영을 또 했었죠. 요즘에 전기차로 많이 넘어가고 있는 이 시대에 전기차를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대형 SUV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이 팰리세이드의 약간 전기차 버전인 이 아이오닉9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을지, 또 아쉬운 부분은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우리 살펴볼 건데, 전면 디자인을 보면은 옆으로 쭉쭉 넘어가 있는 모습이, 그러니까 마치 요즘 나오는 싼타페나 소렌토나 다 비슷한 게, 예전에는 좀 날카로운 디자인이었다면 요즘에는 약간 부드러운 곡면을 주면서 큰 차다 라는 느낌을 좀 많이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앞에 전기차 특성상 좀 역동적인 그런 굴곡은 없어요. 그런 게 좀 밋밋하다는 느낌이 솔직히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둥글둥글한 약간 우주선? 요트? 뭐 이런 느낌의 디자인을 참조해서 제작했다고 하는데 나쁘지 않아요. 좀 마음에 듭니다. 특히 요즘에 현대차 로고가 옛날처럼 조그맣게 현대가 들어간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평면으로 크게 들어가는 게 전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길게 쭉 LED로 이렇게 뻗어 있는데, 저는 이 디자인이 좀 별로예요, 솔직히. 차라리 그랜저처럼 일자로 쭉 이어줬으면 어땠을까. 그럼 이런 거는 제 취향에 맞지는 않지만 뭐 취향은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요. 그리고 전면부 하단에 보면은 에어덕트가 지금 막혀 있는데 자연스럽게 또 열린다고 해요. 그래서 공기 저항 계수를 올리기 위해서 평소에는 거의 막고 다닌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전면 디자인은 간단하게 이렇게 봤는데, 저는 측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어요. 이 측면 디자인이 여러분이 지금까지 봤던 현대의 SUV랑은 좀 많이 달라요. 앞면이 마치 세단처럼 A 필러가 엄청 깎여 있거든요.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공기저항 계수를 어쩔 수 없이 전면을 이렇게 각진 차처럼 세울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 안에 공간이 막 좁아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차체 하단의 이 높이 자체가 굉장히 위로 떠 있어요. 그래서 보통의 SUV보다는 좀 롤링이나 피치가 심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옆에 잠깐 보시면 차체를 반 정도 지금 잘라서 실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보여주는데, 배터리가 여기 깔려 있어요. 여기 무게중심이 여기에 잡혀 있기 때문에 약간 차고가 높다 그래도 안정감 있게 주행이 아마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이따가 제가 타면서 느껴보도록 할 거고요. 실내 공간은 볼 건데, 여타 SUV랑 다르지 않게 굉장히 넓어요. 제가 좀 놀란 게 있어요. 놀란 게 뭐냐면, 시트 포지션이 이상하면은 차가 진짜 불편하거든요. 일단 이 허벅지 닿는 부분 자체가 일반적인 중형 SUV인 싼타페보다 한 1cm, 1.5cm 정도 긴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싼타페 타고 있으니까 그건 확실히 느껴지고, 그리고 시트 이 바닥 쿠션이 굉장히 푹신푹신해요. 제네시스나 뭐 벤츠 그 급은 아닌데 확실히 푹신푹신하고 편합니다. 그리고 좀 아쉬운 거는 이게 패밀리 룩으로 지금 맞추고 있는 것 같은데, 현대차 자체가 똑같아요. 기어봉 위치나 엔진 스타트 버튼 다 똑같고요. 센터 콘솔 앞에 있는 공조 버튼도 현대차가 지금 통일을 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나쁘진 않아요.
예, 통일이 된 게 오히려 조작 편의성이나 적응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전면 클러스터도 굉장히 길게 이쁘게 배치가 잘 돼 있고요. 기존에 나왔던 싼타페보다는 좀 더 위치가 높아졌어요. 그래서 전면 시야가 딱 제 시야에서 봤을 때는 이제는 더 이상 핸들이 이 계기판을 가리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요거 되게 잘 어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약간 대리석처럼 전 보이기도 하거든요. 저는 팰리세이드 버전의 우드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소재가 좋고 어떤 레트로 감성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한 건 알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민무늬가 더 예뻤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알루미늄처럼 돼 있는 게. 그 외에 이제 손이 닿는 부분에 들어가는 뭐 소재나 가죽 이런 건 너무 부드럽게 좋은 소재로 잘 만든 것 같고, 우리 핸드폰 같은 걸 보통 싼타페나 이런 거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를 놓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다가 하나만, 그러니까 하나라는 건 좀 아쉽지만 위치는 굉장히 나이스하게 잘 잡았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위치나 배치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변형을 준 것 같아요. 불과 1년 사이에 확실히 괜찮아지고 있어요. 뒷자리 한번 가볼게요. 와, 뒷자리를 제가 좀 뒤로 빼볼게요. 자, 뒤로 쭉 빼면 좀만 더 내려보자. 오케이. 뒷자리 훌륭합니다. 뒷자리 훌륭하고요. 전기차다 보니까 당연히 뭐 후륜인데도 드라이브 샤프트? 그런 공간이 없으니까 너무 좋고 평평하고, 이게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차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썬루프를 넣으면 여기 공간이 좀 내려와서 좀 답답함을 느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썬루프 없이 한 1cm 정도 올라간 천장을 더 선호하는 케이스긴 합니다만 개방감도 있고 좋네요. 이 차는 지금 전시용 차긴 한데 안마 모드도 다 들어가져 있는 풀옵션 차량이네요. 사실상 차값만 거의 8천만원 후반대 육박하는 차인데요. 문을 잠깐 닫아보고 공간을 보면 제가 한 180 조금 안 되는데 성인이 탔을 때 공간감은 훌륭하다. 거의 카니발급이다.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요거는 싼타페랑 거의 비슷하네요. 뒤에서도 센터 콘솔을 열 수 있고 아래쪽에 비밀의 공간도 있는데, 근데 열리는 느낌이 약간 장치를 걸어둬서 부드럽게 열리게끔 잘 만들어 놨네요. 뒷자리 3열도 제가 잠깐 앉아볼 건데 2열 시트를 뒤로 밀면은 못 들어가요. 사람이 못 들어가요. 애도 못 들어가요. 그래서 뒷자리에 대해서는 이제 2열에 앉은 사람이 좀 많이 양보를 해줘야지 3열에 앉은 사람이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수준이고, 아시겠지만 우측에는 컵홀더가 큰 거 작은 거 두 개, 좌측에는 큰 거 하나만 이렇게 좀 나눠서 넣은 이유가 있겠죠. 자, 내부 공간의 뭐 가죽 품질이라든가 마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뭐 말할 필요 없이 요즘 현대차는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과거의 현대차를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 이거 되게 디테일한 부분이긴 한데 이거 가죽이에요. 가죽에 다 구멍으로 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디테일, 손이 닿는 소재에 민감하신 분들은 이번 아이오닉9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뒤로 넘어가시죠. 자, 뒷면 디자인을 같이 살펴볼 건데, 여러분들 SUV 살 때 솔직히 디자인도 중요하죠. 공간 중요하죠. 가격 중요하죠. 근데 구매 용도가 뭐예요? 가족들하고 어디 놀러 가거나 뭐 짐 많이 싣거나 이러려고 사는 건데, 이게 쏘렌토 같이 이렇게 날렵한 디자인, 멋진 디자인 좋아요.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제 생각에는 겉으로 봤을 때는 만족스럽지 않다는 분들이 많다는 거 저도 공감하지만, 열었을 때 이 개방감, 이 안에 실리는 짐의 용량들을 감안하면은 디자인이 이렇게 각진 게 효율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느꼈을 때 차를 만들 때 디자인하고 성능에 많이 집중했다면, 요즘에는 실용성, 그러니까 실제로 이 차를 운영하고 타는 사람들은 뒤를 볼 일이 없고 안에 뭐 짐을 싣고 어디 놀러 가고 재밌게 놀고 이런 거에 집중하기 때문에 실용성에 착안해서 현대는 디자인을 그렇게 가져가고 있는 것 같고, 기아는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실용성보다는 디자인을 조금 더 예쁘게 뽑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게 요즘에 좀 유행하는 디자인인지 모르겠는데, 이 도트 형식이 빠지고 면발광으로 들어가면은 캐딜락의 그 에스컬레이드 같은 느낌이 솔직히 없지 않아 있어요. 디자인이 에스컬레이드에 따라했다는 게 아니라 디자인이 다 비슷비슷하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요즘에는. 외부 디자인 중에 좀 특이한 게 카메라가 여기 지금 3개가 달려 있거든요. 후방 카메라, 그다음에 센터 미러 카메라, around view용 카메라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SUV 같은 경우는 달리게 되면은 와류가 발생되면서 이 바닥에 있는 튀는 진흙 같은 게 위로 많이 올라오는데, 와셔 노즐액이 이 3개 다 따로 쏴주는 기능이 있어서 그런 편의성은 잡았다. 하지만 크리티컬한 단점이 있어요. 센터 미러를 키면은 보통 우리가 시야가 여기에서 이제 뒤를 봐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다 보니까 큰 차가 붙어버리면 뒤가 안 보여요. 이런 단점을 좀 가지고 있어서 다음부터는 좀 여기다 달아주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뒷자리를 공간을 만들어 볼게요. 자, 트렁크 공간은 살짝 올라가 보면 성인 남자가 누웠을 때 꽤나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게 차박을 하기에는 부족함은 없지만 제가 이제 공간감이 굉장히 큰 싼타페를 타고 있다 보니까 비교할 수밖에 없는 게 딱 하나가 있어요. 얘도 리어가 약간 내려오게 설계가 돼 있어서 안은 넓은데 이 출입구가 조금 답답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다. 근데 뭐 텐트 치고 이렇게 놀 거라고 한다면, 특히 우리 아이들이 뒤에서 왔다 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짐 넣고 할 거라면은 부족하지 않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예, 괜찮죠?
자, 이제 실내와 외부는 좀 봤으니까요. 주행을 하면서 이 녀석의 성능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가시죠. 주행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SUV를 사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넓은 공간, 짐 싣고 다닐 때 넉넉한 그런 베이스를 가진 차량들은 요즘 많이 있어요. 뭐 싼타페도 있고 소렌토도 있고 팰리세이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아이오닉9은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랑은 좀 다른 느낌을 주는 차라고 지금 생각을 해요.
약 7km 단속 좌회전 신호방향 좌회전하세요.
일반적인 출발이나 정차에서 주는 그 전기차의 과거의 그 이질감, 그건 없어요. 확실히 일반 내연기관차랑 거의 느낌이 똑같아졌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고, 자동차 전용 도로라 조금 살짝 밟아볼 건데,
약 2km 신호 신평 IC 방면 왼쪽
토크감은 훌륭하다. 이 전기차가 이제 우리 내연기관차랑 비교하자면은, 그러니까 가솔린에서 주는 부드러운 토크감이 아니라 고성능 디젤 엔진에서 볼 수 있는 펀치력 있죠? 훌륭합니다. 거의 뭐 4000cc가 넘어가는 그런 디젤 차에서나 느낄 수 있는 펀치력이 오! <laughs> 나오니까요. 예. 그리고 이 차가 배터리 용량이 110kW가 넘어가다 보니까 이 2.5톤에 육박하는 무게임에도 불구하고 주행거리가 500km가 넘어가요.
시속 80km 구간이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그래서 아파트 지하 3층, 4층에 이제 전기차 전용 주차장이 많이 설비가 되어 있는 그런 주거 환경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출퇴근 거리에 따라 틀리겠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많으면은 두 번 정도 차량 충전을 한다면은 일상생활에 타는데 전혀 저는 문제가 될 것 같진 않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악셀링을 제가 one pedal driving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는 하이브리드도 되고 전기차도 돼요.
약 3km 주유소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그래서 오른쪽 이 paddle shift를 길게 누르면 이게 오토 모드로 바뀌면서 앞에 차가 붙으면은 속도가 줄고, 앞에 차가 이제 없이 하이웨이로 갈 수 있으면은 이제 쭉쭉 치고 나가는 이런 기능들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데, one pedal driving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브레이크를 밟지 않는 것만으로도 운전 피로도가 엄청나게 줄어듭니다. 자, 근데 보통 이 급의 차들이 이제 롤링이나 피치가 심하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굴곡진 곳을 잠깐 잠깐 이렇게 지나가 보면은
약 600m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전문가분들은 뭐 self levelizing 때문에 이렇게 피치 조절이 좀 늦다, 좀 울렁거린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던데, 제가 역동적으로 움직여 보면은 안 좋거나 느리다는 느낌은 없어요. 일반적인 사람이 이렇게 주행을 할 때는요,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뭐 역동적인 드라이빙 주행을 해봐야 얼마나 하겠습니까, 솔직히. 그리고 막히는 구간, 반자율 주행 기능을 켜고 가보면은 사실상 테슬라급은 아니어도 자율주행에 가까운 운전이 가능해요.
차량에 주의하세요. 잠시 후 3번 교차로에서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특히 전기차에서 주는 그 부드러운 가속감, 요게 진짜 기분이 좋거든요.
두 번째 출구입니다. 8번 차량에 주의하세요.
하이브리드 모델이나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런 뭐 넓은 공간감 이런 것들은 이제 SUV의 특성인 거고, 전기차나 하이브리드가 저속에서 주는 그 부드러운 승차감이 내연기관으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그 만족감이 있습니다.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저는 구매한다고 보고요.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아무리 떠들어도 알 수가 없어요. 직접 타보시고 즐겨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주거지에 가까운 곳에 방문해서 꼭 저는 시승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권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짧은 시승 코스긴 하지만
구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경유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직진 성능을 제 차인 싼타페와 비교해 봤을 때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핸들이 묵직하게 고정돼요. 핸들의 그 묵직함, 헐렁함이 없다는 거죠. 이 급의 차라면은 이런 묵직함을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만족감이 굉장히 높다라고 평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정도 급의 차를 타면서 우리가 승차감을 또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지금 짧게 한 20분? 15분 정도 지금 타고 있는데요. 노면에 그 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구간입니다. 다음 목적
되게 기분 나쁜 느낌을 주는 차들이 있어요. 그게 서스펜션이나 뭐 타이어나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급의 차들을 타신 분들은 좀 편안하게 타기를 원하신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굉장히 만족감을 지금 느끼고 있는 게, 포트홀 같은 거 있잖아요. 살짝 파인 부분, 그런데 밟을 때 이렇게 덜컹하면서 허리가 아픈 게 굉장히 기분 나쁘거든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에어서스를 최근에 달린 그 X5 M60i를 타면서도 정말 엄청난 승차감이다라고 제가 느꼈는데, 지금 이 차는 그런 에어서스는 아니지만 일반적인 이제 후륜의 multi-link를 가진 그런 차지만, 차가 주는 어떤 안락함이나 편안함이나 좀 고급차에서 느낄 수 있는 조용함, 그런 것들이 예상 외로 되게 만족스러워요. 제 개인적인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초반 토크가 너무 세다 보니까 지금 제가 에코 모드로 하고 되게 부드럽게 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살짝만 발을 대면은 차가 60km, 70km 금방 올라가요. 막히는 구간에서 이렇게 가다서다라 할 때는 좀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자동으로 속도를 줄여주는 이 오토 기능을 좀 켜놓고 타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자꾸 드리는 것 같아요. 도심만 달리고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전비가 지금 킬로와트시당 5.2km가 나오거든요. 이게 공식적인 전비가 킬로와트시당 4km 초반대예요. 그러니까 다른 차들보다 전비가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뭐 마력도 더 높고요. 차도 엄청 무겁기 때문에 4km 초반대, 다른 차들은 5, 6이 넘어가는데 도심에서 이렇게 살짝 출퇴근 용도로 타고 다닐 때는 5km까지도 그냥 나오네요. 제가 살짝 살짝 밟아 보니까. 전체적인 총평은 이 차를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은요, 넓은 공간감, 이 가격에 맞는 어떤 승차감, 적당한 연비, 이런 것들을 아마 구매 포인트로 놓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동급의 차량에 뭐 수입차도 많이 있는데 수리비나 유지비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저는 국산차만한 게 없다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과거에 국산차들이 보여줬던 아쉬웠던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완을 했기 때문에 저는 요즘 나오는 현대차는 너무 최고, 사랑한다 말씀을 좀 드리고, 앞으로 제가 다양한 차를 또 리뷰해보고 비교해보고 또 궁금한 것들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차를 좀 협찬해 주시면 제가 맛깔난 리뷰로 보답해드리고 소중해 주유 쿠폰도 드리고 할 거니까요.
킬로미터 10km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많은 협찬 좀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이 아이오닉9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추가 시승 또는 정보를 찾아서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날게요. 안녕!